말라기 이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여기 제사장은 그 당시에 제사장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제사장이잖아요. 그럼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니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면 우리는 율법의 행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율법의 행위를 하면은 우리 마음은 더럽고 추하지요. 계명을 세상 것을 알고 그것을 지키려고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지요. 그러니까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지요. 행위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어떻게 마음에 두라는 겁니까? 사랑, 진리, 생명으로 가지라는 거죠. 사실은 십계명이 아버지의 이름이에요. 아버지의 이름. 예수 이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으면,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 이 말은 공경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십계명 중에 다섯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지요. 아버지의 이름을 내 마음에 갖는 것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만약에 율법의 행위를 하고 있다면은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우리에게 저주를 내린답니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복이 뭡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 그러나 내가 율법의 행위를 하면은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잖아요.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주일 성수하는데도 우리 마음에는 평안이 없죠.
그게 저주라 그래요. 그거 이미 저주하였다 그래요. 왜요? 우리 마음에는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이 있잖아요. 이걸 저주라 그럽니다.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은 없으니, 안 계시니까 평안이 없죠, 내 안에. 그 이야기하는 겁니다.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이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받고 율법의 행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뭘 했습니까? 살인하지 마. 그러니까 희생제사를 드리죠. 희생제사. 짐승을 잡아서 번제로 드렸죠. 그런데 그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이 안 계시잖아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할지라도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지 않으면 그건 전부 다 헛된 거예요. 우리 모든 율법의 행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들이 제사를 드리라 그러니까 짐승을 잡아서 바쳤지요. 그 짐승을 죽이면 어떻게 돼요? 짐승이 똥을 싸지요. 그래서 너희가 그걸 마음에 안 두면은, 아버지 이름을 마음에 두지 않으면은 희생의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똥을 바른대, 우리 얼굴에. 율법 행위를 하고 있으면. 이 똥을 발랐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정말로 똥을 바를까요? 내 안에 평안이 없으니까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에 날마다 얼굴이 찌그러지지요. 거기에 희생의 똥이 발린 거예요. 우리 마음에 평안이 없다면, 아버지의 사랑이 없다면, 예수님의 이름이 없다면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사망이다 이 말입니다. 사망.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는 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린 명령이 뭡니까? 계명이죠. 십계명. 사실은 이 십계명은 십계명이 아니고 온전하신 말씀이죠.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예수님으로 깨닫지 못하고 율법의 행위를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폐하여지죠. 그러나 아버지의 이름을 내 마음에 가지면은 십계명을 하나로 알고 사랑으로 알고 마음에 가지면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아버지의 언약이 나에게 이루어져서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는 겁니다. 레위와 세운 언약이 뭐예요? 성전을 섬기는 일을 했지요. 레위는 그 몸을 바쳤잖아요. 그 몸을 바치는 것을 십일조라고 합니다. 십일조. 계명을 열을 하나로 알고 그걸 마음에 가지면은 온전한 십일조라 그래요. 레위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그렇죠. 우리가 온전한 십일조를 아버지께 드리면은 아버지의 언약이 나에게 이루어진 거잖아요. 계명을 하나로 깨달으면 사랑이죠. 그리고 생명이죠. 그래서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임마누엘이죠. 평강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죠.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려 함이라. 이렇게 마음에 모시면은 아버지를 공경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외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아버지의 이름 앞에 우리가 순종하게 되겠죠. 아버지를 경외한다. 그럽니다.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자, 이제 내 마음의 십계명을 진리로 깨달으니까 사랑이죠. 그 사랑의 법이 있었고 이 말입니다. 진리의 법. 십계명을 깨달으면 사랑, 생명, 진리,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진리의 법이 마음에 있다. 그런 겁니다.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렇죠. 내 안에 진리로 충만하면은 우리는 율법의 행위를 하지 않게 돼 있어요. 내가 말을 하여도 진리만이 증거되겠죠. 그래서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는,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면은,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은 그게 화평이죠. 화평. 주님과 화목하게 된 거죠. 이걸 정직하다 그래요. 정직하다. 진리다. 이 말입니다. 나와 동행하며, 그렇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죠. 이렇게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냐. 죄악에서 떠나게 했다. 내 안에 진리가 있다면 진리를 증거하면은 듣는 사람들이 율법에서 진리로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다. 그럽니다. 사실은 율법이 완성돼야지 죄가 없어져요. 우리가 지켜야 될 법이 없잖아요. 율법이 완성되고 폐하여졌잖아요. 이렇게 된 자가 사실은 제사장이에요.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율법의 행위를 한 자들에게 증거하여서 죄악에서 떠나게 해야 합니다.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그렇죠? 이 지식은 성령이에요, 성령.
제사장은 마음에 성령을 모셔야 되죠. 그래야지 내가 진리를 증거할 수 있잖아요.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그렇죠. 율법을 알게 해서 그 율법이 무엇을 말하는 건지 증거할 수 있잖아요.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그렇죠. 이렇게 진리의 말씀으로 내가 사랑으로 가지면은 사실 우리는 구원받은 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이렇게 제사장이 되어야만이 하나님의 사자, 보냄을 받은 자가 되는 거죠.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옳은 길에서 떠나, 옳은 길에서 떠났다는 말은 율법을 진리로 깨닫지 못하고 세상 것으로 알고 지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예수님을 떠난 거죠. 그래서 옳은, 옳은 길에서 떠나, 진리에서 떠났다 이 말이죠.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율법을 거스르게 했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율법의 행위를 하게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세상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가르침을 받으면은 율법을 거스르게 하는 거잖아요. 율법을 잘 지키게 해야 되는데, 율법을 잘 지켰다는 말은, 지킨다는 말은 마음에 갖는 것을 이야기해요. 진리로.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그렇죠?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린 겁니다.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사실은 십계명이 길입니다. 십계명은 예수님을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러죠. 계명이 길이에요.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진리로 갖지 아니하고 이 말이에요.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율법의 행위를 하게 했단 말이에요. 율법의 행위를 하니까 사람에게 치우치는 거죠. 사람 보기에 좋게 그렇게 하는 거죠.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율법의 행위를 하면은 아버지를 떠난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